안녕하세요. 당신을 대신해서 가장 현명한 PC를 구성해드리는 마인드PC입니다. 이번 영상은 PC 본체가 아닌 다양한 가성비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는 기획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기획전 영상은 여러 수입사들과 마인드PC가 협력하여 다양한 제품들을 보다 더 좋은 가격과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준비해드리는 마인드PC의 컨텐츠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획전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챙기셔야 하는 다양한 이벤트와 혜택, 조립 PC를 구매하기 전에 할인받으실 수 있는 PC 구매 전 3% 할인 프로모션, 총 4개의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니 확인해 주셔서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구매 후기만 쓰면 바로 1만원 상품권을 증정해드리는 풍성해진 구매 후기 이벤트, 거기다가 베스트 후기로 선정되면 100만원 상당의 상품들과 갤럭시 워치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후기 남겨주시고 상품들 챙겨가셔야겠죠. 그리고 월간 견적 영상에 댓글만 달아도 추첨을 통해서 5만원 상당의 기계식 키보드를 받아가실 수 있는 월간 견적 고개소리 댓글 이벤트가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셔서 우측 상단에 이벤트 전체 보기를 눌러주시면 이벤트와 혜택들을 조금 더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저번 27인치 모니터 영상 이후 더 큰 크기의 모니터 제품에 관련된 문의를 많이 주셔서 32인치 게이밍 모니터 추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제품만 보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지만 저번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기본적인 모니터 스펙과 구매할 때 꼭 알고 계셔야 하는 팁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에 소개된 제품이 아니더라도 더 좋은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 주셔도 되고 다른 리뷰 영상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32인치 모니터를 구매하시기 전에 체크하셔야 할 점 짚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24, 27인치의 모니터를 많이 쓰시는 편인데요. 24인치와 27인치는 3인치밖에 차이가 안 나다 보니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크기 차이가 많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32인치부터는 5인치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시면 많이 크게 느껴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체크해야 할 부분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모니터를 배치할 책상의 크기입니다. 당연히 32인치다 보니 크기가 훨씬 커져서 일반적으로는 모니터 가로가 70cm 정도, 높이가 60cm 정도, 폭이 30cm 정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내 책상과 맞는지 가장 먼저 체크해 주셔야 하고요. 다음으로는 모니터와 눈의 거리입니다. 아무래도 32인치다 보니 거리가 가까우면 화면의 크기 때문에 한눈에 들어오지 않아서 사용 시에 불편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모니터와의 거리가 70cm에서 90cm 정도 되는 거리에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32인치 이상의 제품들은 크기가 크다 보니 보통 싱글 모니터로 많이 사용하시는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27인치 모니터 2개랑 32인치 모니터 1개랑 어떤 걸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하고 문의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 면적은 당연히 27인치 2개가 넓고 분할돼서 사용할 수가 있지만 그만큼 집중도가 떨어져서 오래 사용하시면 어깨가 다소 피로해질 수가 있다는 점, 그러니까 오래 사용하신다면 32인치 모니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32인치 모니터는 조금 더 멀리서 바라보기 때문에 시야각이 좋은 VA나 IPS 패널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해상도는 화면이 넓어진 만큼 더 많은 픽셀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FHD는 추천해 드리지는 않고 QHD 이상급의 해상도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 드리는 제품은 32인치 QHD 144Hz 이상의 모니터들인데요. 그에 맞는 PC 사양으로는 CPU는 인텔 코어 i5, 라이젠 R5 이상의 CPU와 그래픽카드는 RTX 3060 Ti 이상급의 제품이 필요합니다. 만약 PC 사양이 부족하다면 모니터가 제 성능을 내지 못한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32인치 모니터 3, 40만원대 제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인터픽셀 IPQ 3240 제품인데요. QHD PVA 165Hz의 스펙을 가진 모니터입니다. 탑재된 PVA 패널은 VA 패널에서 단점이었던 반응 속도가 개선되어 게이밍 용도로도 적합성을 갖춘 패널입니다. 그리고 슬림하게 얇은 디자인과 AMD FreeSync, 엔비디아 G-Sync 호환 기술이 지원되기 때문에 게이밍 용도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제품 구매 후 인터픽셀 홈페이지에 제품 등록을 진행하시면 무상 AS 기간이 추가로 1년 연장되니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크로스오버 32GN165 제품입니다. QHD IPS 165Hz의 스펙의 제품이고요. 기본적인 스펙은 모두 갖추고 있으며 특히 높은 색 재현율에다가 여러 개의 화면을 동시에 띄울 수 있는 PIP, PBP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게임과 작업 용도 모두 사용이 간편한 하이브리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삼성전자 오디세이 G5 S32AG550 제품인데요. QHD VA 165Hz의 제품이고 오디세이 G5 제품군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 VA 패널이 탑재된 가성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커브드 제품으로 보통 PC방에 많이 비치된 제품이다 보니까 PC방에서 한 번쯤 사용해 보셨다면 거부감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알파스캔 Q32G3S 모델인데요. QHD IPS 165Hz 스펙의 제품입니다. 1년의 무상 보증 기간을 가진 제품이고, 특히 이 제품은 베젤이 매우 얇은 편에 속해서 집중도가 조금 더 좋은 편이고, 32인치 크기에도 불구하고 다기능 멀티 스탠드가 있어서 방 안의 배치를 조금 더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50만원대 제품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만원대 첫 번째 제품은 MSI MAG321QR 제품입니다. QHD 해상도의 IPS 패널 165Hz의 제품이고요. 고가 라인에서 MSI 제품이라니 라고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수한 품질과 탄탄한 스펙, 그리고 다양한 기능으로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게이밍 브랜드에 맞게 gaming OSD 모드로 모니터 버튼을 클릭하지 않고 전용 소프트웨어로 밝기나 명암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최신 USB-C 타입 포트, 그리고 USB 허브 지원 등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한 제품에다가 현재 저희 마인드PC 홈페이지에서 10% 할인 행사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삼성전자 오디세이 G5 S32AG520 제품입니다. QHD IPS 165Hz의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3, 40만원대 모니터에서 소개해드린 AG550 모델과 다르게 평면 제품이며 IPS 패널의 제품입니다. 그에 비해서 가격대는 조금 차이가 있는 편인데 그만큼 HDR 400 공식 인증을 받아서 디테일한 색감을 표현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다기능 멀티 스탠드 기능이 가능해서 모니터를 편리하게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32인치 QHD 모니터의 거의 최상급 제품인 LG전자 울트라기어 32GP750입니다. QHD IPS 165Hz 제품이고 LG에서 만든 제품인 만큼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니터들의 거의 모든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사양 제품의 품질을 확실히 체감해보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마인드PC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시면 우측 상단의 기획전 카테고리를 통해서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다른 많은 기획전들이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격대별로 12월 32인치 고사양 게이밍 모니터 제품 7가지를 모두 추천해드렸고요. 추천해드린 제품 이외에도 다른 제품이 현재 PC와 잘 맞는지 또는 궁금하신 모니터 제품이 있으시다면 카카오톡 채널 또는 유선 전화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인드PC였습니다.